네, 안녕하세요. 존버코린입니다. 네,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칠일 목요일 오전 한 시 사십팔 분이고요. 어, truebit이 또 오늘은 떡상했습니다. 뭐 지난번에 여기서 여기 영 점 칠, 영 점 팔에서 두 배 올라가는 거 한번 보여줬었고요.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수렴을 진행을 했고요. 또 두 배 올라갔죠. 영 점 일사에서 영 점 이칠까지 올라갔으니까 하루 만에 두 배씩 올라가고 있습니다. 네, 저번에도 말씀드렸죠. truebit 하루에 두세 배 가는 거 쉽다라고. 엄청 가볍기 때문에 충분하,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. 네, 벌써 뭐 영 점 칠에서 따지면은 음, 네 배나 올랐죠. 벌써. 지금 여기 한번 오르고 이렇게 해서 지금 네 배가 올랐습니다. 영 점 영칠 기준으로. 네, 저는 계속 홀딩 중에 있고요. 음, 비트가 뭐 떨어지지 않느냐 어, 계속 저는 횡보 수렴해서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음, 일 달러까지는 뭐 충분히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실제 지금 상용을 하기 위해서 어, 많은 테스트를 하고 있고요. 음, food supply chain이나 뭐 다양한 블록체인 쪽에서도 지금 테스트 중에 있습니다. 네, 이미 뭐 상용화 됐다라고 봐도 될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연말에 이더리움 sharding 계획이 있었죠. 예전부터 말씀드렸던 네, sharding이 출시가 되면 이더리움 플러스 truebit 네, 엄청난 상승을 일으킬 겁니다. 그러니 잘 홀딩하고 계시고 어, 일단 저는 어, 뭐 계획은 없습니다. 한 십 달러 되면은 팔 수 있을 거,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그 전까지는 저는 계속 홀딩할 생각이고요. 어, 뭐 기회가 된다면 지금은 조금 많이 오른 상태이긴 한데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분할 매수 진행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성투하시고 어, truebit이 부자를 만들어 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